안녕하세요. 의회사무국장입니다. 제9대 의정부시의회 의원님들의 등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제315회 의정부시의회 임시회 집회에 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집회 경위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번 제315회 의정부시의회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54조 1항에 따라 의회사무국장의 소집에 의하여 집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금일 의사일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9대 의정부시의회 전반기 의장 선거를 실시하게 되겠으며, 이때 의장의 직무는 지방자치법 제63조에 따라 현재 출석 의원님 중 최다선 의원께서 대행하시겠습니다. 선거를 통하여 의장님이 선출되면 당선된 의장님의 진행으로 부의장 선거를 실시한 후 각 상임위원회 위원 선임, 상임위원장 선거, 윤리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순으로 회의가 진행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현재 출석 의원의 수는 12분이며 출석 의원 중 최다선 의원은 김현주 의원이십니다. 김현주 의원님께서는 의장 직무를 대행해 주시겠습니까? 그럼 의장석으로 나오셔서 회의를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15회 의정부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63조에 따라 본 의원이 출석 의원 중 최다선 의원으로서 제9대 전반기 의장 선출시까지 의장 직무대행을 맡아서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회의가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협조를 당부드리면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당 대표께서 만나신 걸로 아는데 의사진행 발언이나 말씀하실 거 있으십니까?
예.
네, 김주호 의원님.
예. 뭐 문제가 김주호 의원입니다. 아직 국민의힘 국회의원 대표랑 협의를 했고요. 양당 협의 구성에 대한 부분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정회를 요청합니다.
네, 김주호 의원으로부터 정회 요청이 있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네, 동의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